안녕하세요, 슈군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엘든링 초반에 좀 빠르게 앵벌이를 해가지고 레벨을 빨리빨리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금 여기 이 위치에서 일단 먼저 보스가 하나 나오거든요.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 처음에 시작하는 동굴이 여기 아래쪽에 있고, 동굴에서 위로 쭉 올라와서 여기 폭풍언덕 쪽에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은 나오는 마중물 마을이라는 지역입니다. 마중물 마을이라는 지역에 원래 여기에 보스가 한 마리 있어요. 무슨 배를 타고 있는 보스가 있는데 보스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. 그냥 말 타고 도망 댕기다가 천천히 딜 넣어주면은 쉽게 잡을 수 있는데요. 그 보스를 잡게 되면은 여기 지금 제가 여기 뒤에 길이 있죠. 이 길을 따라서 쭉 오면은 바로 앞에 바위가 하나 있는데 이 바위 옆에 NPC가 하나 있을 겁니다. 그 NPC한테 말을 걸게 되면은 지도에 지금 있는 이 위치 오른쪽 아래쪽에 빨간색 표시가 하나 뜰 텐데요. 제3 마리카 교회 쪽에서 빨간색 하나 표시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시면 되는데, 일단 제3 마리카 교회에서는 포션량을 하나 늘릴 수 있고, 그리고 포션을 제조해서 만들 수 있는 포션을 하나 추가로 얻을 수 있으니까 가서 좋은 템을 파밍하시고 그 다음에 빨간색 지역으로 가시면 되는데, 그래서 빨간색 지역에 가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, 여기 오른쪽 위에 보면은 특수한 맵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여기 짐승의 신전이라고 하는 신전인데요. 이렇게 짐승의 신전에 들어오게 되면은 앞에 보면은 NPC가 하나 있거든요. 이 NPC가 엄청 세 보이지만 NPC이기 때문에 뭐 때리지만 않으면 싸울 일이 없고요. 말을 걸면 시체를 하나 주는데 그 시체를 가져다 줄 때마다 좋은 아이템을 준다고 합니다. 혹시라도 시체를 얻게 된다면은 이 친구한테 바치면 되는데, 지금 저희에게 중요한 건 뭐 시체를 바치는 게 아니죠. 저희는 파밍을 하기 위해서 왔으니까. 이 친구는 엄청 센 몬스터인데 잘못 때리면은 공격을 합니다. 그러니까 괜히 건드리지 마시고, 저처럼 건드렸다가 이렇게 방해받지 마시고 <laughs> 건드리지 말고 지나가면은 어차피 어그로는 멀리 거리가 벌어지면은 사라지니까 굳이 신경 쓰지 말고 원거리 공격만 이렇게 무빙으로 잘 피해주시면 되고요. 여기 imp 보이시나요? 저 imp를 잡을 거예요. 저 imp를 잡으면 imp가 많은 돈을 주니까 imp를 잡아봅시다. 여기 있는 아이템 먹고 일단 내려서 지금 2,700원 정도 있죠. 데미지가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최대한 안 맞고 잡도록 주의해 주시고, 이렇게 imp랑 싸우게 된다면 처음에 아마 마법 공격을 쓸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오면 피하고 평타를 4대 1, 2, 3, 4 때려주시면 이렇게 기절에 걸립니다. 여기서 찌르기 하면은 쉽게 잡을 수 있는데요. 간단하죠? 이 친구가 무려 1,000원을 줍니다. 1,000원. 룬인가? 1,000룬을 줍니다. 시체를 뒤지면은 이런 천한 병세 투구까지 주니까 초반 치고는 굉장히 많은 돈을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. 이 imp가 꽤 많아요. 이 주변에. 이 주변에 imp 보면은 이 친구 스킬도 있으니까 스킬 최대한 조심해 주시고요. 4대. 대검 기준으로 4대예요. 다른 무기는 잘 모르겠습니다. 기절 걸리면 찌르기 그런 쉽게 잡을 수 있죠. 그러면 또 1,000원.
강화 한 번 하는데 한 3,000원, 4,000원 정도 드니까 한 세네 마리 잡을 때마다 1강씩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그리고 옆에 보면은 방금 화토불이 하나 있었잖아요. 화토불 있으니까 한번 화토불에 찍어 놓으면 언제든지 포탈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, 죽었을 때 그냥 포탈 옆에서 바로 부활하시면 됩니다. 여기 화토불 위치는 이쪽 앞에 있네요. 새로운 임프를 잡으러 가봅시다. 이 친구 스킬을 보고 싶은데 스킬을 영 안 쓰네요. <laughs> 그냥 평타 4대 때리고 기절 걸리면 근처 가서 찌르기 또 1,000원. 다 또 있네요. 이렇게 같이 있을 때는 최대한 한 명만 어그로 끌어가지고 저런 거 맞으면 아파요. 이 친구들이 보기보다 엄청 아픕니다. <laughs> 보이나요? 이렇게 체력이 많이 다니까 이거 칼킥이 저거 맞아도 아픕니다. 저런 거는 최대한 구르기로 피해 주시고요. 공격 모션 보고 피하고 1, 2, 3, 4 기절시키고 찌르기 빡! 저 친구도 봤네요. 너 봤구나. 피해 주시고 평타 4대 1, 2, 3, 4 하고 찌르기 빡! 정말 잠깐 파밍했는데 벌써 8,000 룬이나 얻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좀 피하기가 힘들어요. 한 번 더 휘두르는 거 피하고 못 피했고요. 1, 2, 3, 4 넘어뜨리고 빡! 이래서 제가 대검을 좋아합니다. <laughs> 처음 무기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대검 추천드립니다. 대검 이렇게 기절시키는 게 좋고 기절 데미지가 워낙 세기 때문에 다들 대검 써주세요. 이렇게 해서 여기 이쪽 와가지고 말 걸면 초기화 되겠죠. 몬스터 개체수도 초기화 되고, 그리고 소울도 얻고 캐릭터 키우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요. 여기서 만약에 전투를 하다가 이제 좀 돌아가고 싶네 싶으면은 그냥 지도 눌러가지고 언제든지 이동 가능하니까 이동해가지고 빠져나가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좀 피하기가 힘들어요. 한 번 더 휘두르는 거 피하고 못 피했고요. 1, 2, 3, 4 넘어뜨리고 빡! 이래서 제가 대검을 좋아합니다. <laughs> 처음 무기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대검 추천드립니다. 대검 이렇게 기절시키는 게 좋고 기절 데미지가 워낙 세기 때문에 다들 대검 써주세요.